오늘 말씀은요, 마태복음 칠 장 육 절. 아, 제가 봉독할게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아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 제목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개와 돼지에게 던진 진주 네 번째 시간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대접에 대해서만 얘기했고, 오늘은 대접을 마무리하고 대접과 이어서 믿음 이렇게 갈 겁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이 진주 거룩한 것에 대해서는 이제 결론을 낼 거고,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거룩한 것과 진주는 뭐라고 그랬어요? 거룩과, 거룩한 것과 진주는 뭐? 생각 안 납니까? 네? 그랬잖아요. 봐봐요. 자, 그 저기 그 성경을 구절을 보면, 자, 칠 장 육 절에 거룩한 것과 개, 어, 거룩한 것과 진주를 돼지와 개에 주지 말고 해서 이어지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거룩한 진주는 성령. 성령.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아, 응.
그래놓고 그게 뭐라고요?
성령.
성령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성령.
그러니까 결국은 거룩한 것과 진주가 뭐다?
성령.
성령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성경 그렇게 이렇게 연결돼서 봐야 됩니다. 그리고 개와 돼지는 뭐라고 그랬어요? 개와 돼지는. 개와 돼지는
예수 자들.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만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율법을, 율법을, 율법의 본질이 뭡니까?
네.
사랑이죠. 사랑과 은혜죠. 율법의 본질은 사랑과 은혜예요. 근데 이 율법을, 하나님의 법을 사랑과 은혜로 못 보고 인간들이 자기네들이 만든 그런 기준으로 선과 악을 규정하고, 또 그것을 근거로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만든 그 선과 악의 그 기본을 근거로 해가지고 남의 행위를 판단하고 비방하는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개와 자들이 개, 돼지.
비방하는 자들이 개와 돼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우리 성도들도, 어?
믿음이 적은 자들.
우리 인간이 만들어 놓은 선악 기준이 있죠.
네.
그걸로 왜 너는 예수를 믿으면서 인간이 만든 그 선악 기준 가지고 너는 왜 못 살아? 이렇게 비판하고 정죄하는 거, 그게 뭐다? 그게 개고 돼지예요.
개, 돼지.
사람이 아니에요. 짐승이에요, 그게. 그러니까는 안 믿는 사람만 개와 돼지가 아니고 믿는 자 중에서도 그렇게 하는 행위를 하는 자들은 전부 다 뭐다?
개와 돼지.
개와 돼지다. 그러면서 들보는 뭐라고 그랬냐면, 이러한 것들을, 그러니까 인간들이 만든, 인간들이 만든 이 선악 기준 이런 걸 잘 지키는 모습을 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저들은 참 훌륭한 사람이고 참 착한 사람이고 성숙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판단해서 추앙하는 그 자체가 들보 못 보는 거란 말이에요.
자기 자랑하는 자기 자랑.
제대로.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선악 기준을 잣대로 해가지고, 야, 저 사람은 정말 믿음 생활 잘하고 있어. 야, 저 사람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추앙받아도 돼. 라고 판단하는 그 자체가 제대로 본 거예요, 못 본 거예요?
못 본 거지.
인간 판단, 인간의 기준으로 판단한 거기 때문에 못 본 거죠.
네.
그래서 자기 눈에 있는 들보라는 얘기예요. 지난 시간에 했던 겁니다. 자, 그게 들보고 그걸 갖다가 뭐라고 그랬냐면 겉만 번지르한 외식하는 자라고 그랬어요.
외식한 자,
그 들보가 있는 자가 외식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남을 비판하는 거, 요 자가 겉만 번지르한 자가 외식하는 자고, 그들이 바로 뭐다? 외식하는 자, 들보 있는 자, 비판하는 자, 정죄하는 자, 이 전부 다 이거 합쳐서 개와 돼지다 이 말이에요.
외식한 자, 개와 돼지.
이게 가죠? 개와 돼지는 세상 사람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우리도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은 뭐라고요? 뭐 때문에 심판한다고 그랬어요?
자기 일을 드러내.
그렇지. 나의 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고 나의 내 영광을 챙기는 것을 하나님이 심판하지, 내가 사람 좀 죽였다고, 나 남 좀 때렸다고 이걸 가지고 심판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 유월절 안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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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뭡니까? 문설주 안에, 그 문 안에 막 그냥 지 엄마 대들고 엄마한테 시비 걸고 했던 사람들도 어떻게 했다고요? 다 구원받아요. 그거 가지고 심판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 딱 심판하는 거 한 가지 딱 뭐다?
자기
나를 드러내는 거예요. 인간들의 자기 자랑, 자기 영광 챙기기라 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까지 그 내용을 쭉 한번 검토했어요. 자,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그렇죠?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자가 아니고 나는 율법을 완전케 하러 왔다.
마치로
이렇게 시작하죠. 오 장 십칠 절에. 그러고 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는 뭐가 나오냐면 그것이 율법과 선지자가 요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끝나요. 그렇죠? 이해 갑니까? 자, 마태복음 오 장, 오 장 십칠 절에는 뭐라고 나왔냐면 나는 율법을 완전하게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율법을 오 장에 오 장, 육 장, 칠 장이 있어요. 오 장 십칠 절에는 내가 율법을 완전케 하러 왔다.
십칠 절 완전 완전 완전하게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쭉 십칠 절 이하에 율법을 쭉 나열하죠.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뭐, 뭐 해라, 뭐 해라 쭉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어디까지 왔냐면 비판하지 마라, 그쵸?
뭐 하지 마라.
외식하지 마라. 그러가면 거룩한 것을 갖다가 개와, 개와, 뭐야, 돼지한테 던지지 말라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나서 뭐가 나오냐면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요구사항이다.
선지자가 요구하는
이게 율법과 선지자다. 그래서 이걸 내가 완성을 했다 그러죠? 그러니까 오 장부터 내가 율법을 완전케 하러 왔다 해놓고 이 오 장 요 밑에 있는 요것들을 전부 다 누가 완성을 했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예수가 완성을 했다고 지금 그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지난 시간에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토요일날 공부하는 것도 지금 어차피 산상수훈을 공부하기 때문에 같이 연결돼서 이해하면 반복돼서 이해하기 때문에 이해하기 편할 거예요. 그래서 칠 장 십이 절까지 그 모든 것들, 율법과 선지자가 요구하는 그 모든 요구를, 그게 뭐다? 살인, 간음, 이혼, 맹세, 원수사랑, 구제, 기도, 금식, 재물, 하나님 나라와의 염려, 비판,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거룩한 것과 진주 구하는 문제, 이 모든 것들을 누가 했다?
네.
예수님께서 하시고 우리한테 뭐 해줬다고요? 전가해줬다고요. 예수님이 다 하고 우리한테 네가 했다.
너가 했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에 대해서 해야 할 필요가 있어 없어요?
없어.
살인하지 말라 이런 내용이 나한테는 와 닿지가 않아요. 어차피 안 할 거니까. 예수님이 다 해버려가지고 완전히 했기 때문에 나는 그런 일을 안 해요. 그렇잖아요. 내가 완전히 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한테 전가시켜 줌으로써 어떻게 했다고 그랬냐면, 그러므로 이어지는 게 그러므로 황금률 나온다고 그랬죠. 그러므로 뭐라고요? 대접을 받기, 받으려면은 먼저 대접을 남한테 해주라는 그 황금의 율법이 나온다고 그랬죠.
대접을 받기 대접을 네.
딱 한 가지로 해서 성경에서 황금률은, 황금의 율법이 뭐냐? 아주 금, 금처럼 귀하고 소중한 율법은 남한테 대접을 받, 받으려면 먼저 남을 대접해주라는 얘기죠. 그러므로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란 얘기야 그 말이. 예수님이 오 장 십칠 절부터 이 모든 율법을 전부 다 지키고 우리한테 전가시켜줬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대접을 해줬다는 얘기예요.
대접을
아멘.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이렇게 나와서 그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딱 이렇게 순간 보면 말이 연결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풀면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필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하나님이 전부 다 지키시고 예수님이 지키시고 우리한테 넘겨줬다는 그 자체가 우리를 대접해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는 어떻게 돼요?
우리는 먼저 우리도 대접해야죠.
봐봐요. 하나님이 먼저 대접을 받고 싶어서 우리를 먼저 대접해 줬다니까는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대접해야 되겠죠.
네.
어떻게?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여야죠.
그러니까 그 나라 그 일을 구하는 것이 이제 하나의 대접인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율법에 맞춤을 하신 걸 인정하는 거?
인정하는 거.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예요? 어떻게 인정하냐면 맞아요. 하나님이 하신 게 맞아요 하면서 그걸 인정하는 거죠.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주제가 대접과 믿음이에요.
믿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 그걸 믿음으로 어차피 이거는 이제 끝났다고요. 다 지켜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에 쌓여서 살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다 지켜서 우리한테 넘겨줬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다 지, 지킨 꼴이 됐단 말이에요. 대접을 받았어요. 그럼 우리는 그냥 대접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접을 받기 위해서 요걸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접을 받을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이거 다 지켰기 때문에 이거는 대접을 안 받죠. 우리가 하는 행위 가지고 절대 대접을 안 받아요. 다 한 걸 가지고 내가 한 걸 네가 나, 나를 대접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뭘로 대접한다고요?
인정하는 것을 믿고 인정하는 거죠.
요렇게 한 것을 믿어, 믿고 인정해 주는 거.
그게 우리가 예수님을 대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결국은 뭘 원해서 우리한테 대접을 해줬냐면, 내가 하나님이고 이런 걸 내가 다 했다. 너희들은 할 수가 없어. 내가 한 거야? 그거 좀 인정해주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지금 구구절절 성경 전체가 내가 하나님이야. 네가 하나님이 아니고 이건 하나님이 할 일이고 네가 할 일이 아니야. 내가 섬기러 왔지. 어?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야. 그런데 우리는 아니에요. 우리가 섬겨줄게 이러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성경을 제대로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대접을 받기 위해 먼저 대, 대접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그 뜻과 의를 모르고 내가 진짜 한번 해보겠다고 하면, 아니 하나님이 다 지킨 걸 갖다가 내가 해보겠다고 이렇게 애쓰는 게 다 뭐다? 다 헛것이에요. 다 끝난 걸 왜 또 하고 있냐고 헛고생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 갑니까?
네.
예수님이 다 하셨어요. 율법을 전부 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안에 있으면 그 율법을 어떻게 돼요? 율법이 나한테 해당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에 매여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율법에 자유한다고 그래요. 누구 때문에?
예수.
진리로. 진리가 누구?
예수.
예수. 그 예수로 인한 진리 때문에 우리가 진리를 갖고 있으면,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는 율법하고 아무 상관없는 자가 돼요. 이게 정말 멋진 은혜예요. 이거보다 더 큰 은혜가 없어요. 안 그러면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죽어요. 우리는. 율법을 안 지키면 죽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걸 지켜야 됐었어요. 하나님 법이니까. 그러면 못 지킬 때 다 죽었었어요. 근데 예수 때문에 안 죽어요. 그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다시 거꾸로 예수가 한 것을 내가 하겠다고 하면 전부 다 그게 뭐다? 그게 뭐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거는 내가 자꾸 뭘 하려면 하나님 다 만들어 놓은 거. 여기 보면 뭐라고 해? 토색한다고 그랬죠? 욕심부리고 탐하는 거, 남의 거 빼앗는 거, 토색. 그 다음에 불의 저지는 거, 정의롭지 못하는 거. 하나님이 심판하고 저, 저기 뭐야, 진노하시는 거는 이런 토색과 불의와 간음이 아니에요. 인간 사랑과 자기 영광 챙기기를 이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그걸 갖다가 심판하시고, 요걸 갖다가 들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로마서 한번 가볼게요. 로마서 십 장에 뭐라고 해놨나? 자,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히 있죠? 하, 열심히 전도도 하고 열심히 구제도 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한다고요. 뭐라고? 로마서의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냥 열심히 있어. 하나님을 믿으니까. 근데 뭐가 없어요? 지식을 안 쫓는데 뭐가 없다는 거예요?
지식을 진리가
말씀이. 그러니까 열심만 있어. 그럼 뭘 자꾸 하려고만 해. 근데 뭐가 없어요? 열심을 쫓아가고 뭐가 없냐면 지식을 쫓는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뭘 모르기 때문에 말씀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내가 하는 행위는 열심히 하는 건 내 의예요.
말씀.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 장 십칠 절부터 시작해가지고 칠 장 십이 절까지 있는 이 모든 율법은 하나님이 다 했는데 그러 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알면 내가 할 필요가 있어 없어요?
내가 또 뭐 해봐야 없죠.
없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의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걸 모르니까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모르니까 내가 하려고.
그게 자기 의예요.
자기가, 자기가 해보겠다는 거잖아. 이거를 살인 내가 안 해보고 간음도 안 하고 내가 그냥 막 정의롭고 토색 안 하고 내가 이런 삶을 살겠다고 내가 해보겠다는 게 뭐다? 그걸 바리새인이 의라고 그러고 자기 의라고 그래요.
자기 의
그래 하나님이 했다고 그러는데 왜 그 사서 고생을 하는지 나는 그러니까 왜 말씀을 몰라서 그래요. 지식을 쫓지 안 하고 열심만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뭐 하는 거야.
뭘 해야
그러니까 안 하면 찝찝해.
불안하지.
그건 자유하지 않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진리를 찾고 지식 안에 있고 하나님 말씀만 있으면 자유한다고 그랬는데 뭐에 매여 있어. 묶여 있는 거야. 그 옥에 갇힌 거예요. 율법의 옥에. 끝났다니까요. 율법은 이미. 예수 오기 전에 율법 가지고 지켜야 됐지만 예수 오고 나서는 우리는 그 율법을 못 지켜서 예수와 함께 죽어버렸고 우리는 다시 부활 생명으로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 율법하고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왜 거기 매여 사냐고요.
말씀을 몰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뭘 했기 때문에 지식을 안 쫓아서 그래요. 그래서 뭐 하냐면 안 쫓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가지고 진짜 거꾸로 힘써서 그냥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않아. 예수님은 내가 다 했어. 내가 다 했어. 내가 다 했어. 그러는데 아니에요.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이런다니까. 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게 하여 율법에 뭐가 됐든 마치 이렇게 율법을 내가 다 맞춰놨어.
말씀을
그러니까 제발 좀 이제 그 율법 가지고 이제 거의 매일 살지 마. 이 옥에서 좀 나와. 죽으라고 안 나와. 우리 한국에 있는 아마 크리스찬들이 기독교인들이 다 여기 갇혀 산다니까 율법에. 그러니까 뭘로 풀어요? 도덕과 윤리와 착한 거 이런 거 가지고.
인정.
근데 우리 착한 거하고 악한 거하고는 하나님은 그런 거 안 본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착한 행실로 구원받는 게 아니거든요. 뭘로 본다고요?
하나님
하나님 택한 백성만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은혜예요. 내가 착해서 간다 그러면 은혜가 안 돼요. 그걸로 간다 그러면. 그 착한 사람만 간다 그러면 자기 열심이니까. 그러니까 뭐가 없어서 그래요? 지식이 없어서 말씀이 없어가지고 열심히 자기 의를 쫓는 거예요. 열심만 있어요. 열심만. 그래서 이 율법의 요구는 우리 행위로는 안 되는 것이고 율법에 맞춤이 되신 누구로? 예수의 은혜로 되는 거예요.
예수
이, 이 율법이 요구하는 것들은 우리 행위로는 절대로 안 돼. 근데 내가 지키겠다는 게 바리새인이에요. 내가 해보겠다고 구제도 하고 기도도 하고 금식도 하고 해보겠다는 게 바리새인인데 절대로 할 수 없다는 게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지식이 없으니까 하겠다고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걸 지금 설명하고. 그래서 먼저 뭘 구하라고요? 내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나라 나라 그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나를 필요로 하면 도구로 써요. 그때 하면 돼요.
아멘.
그때.
아멘.
그때 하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의를 안 구하고 내가 해보겠다고 내 의를 쫓아가는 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정말 우리 세상 살면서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으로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저를 보더라도 생각으로 죄 짓잖아요. 네? 생각으로 죄 짓는다니까 행위를 안 한다 뿐이지. 근데 생각을 하는 것도 성경은 죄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안다고
근데 우리가 어떻게 생각으로 죄를 안 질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율법 요구를 백 퍼센트 우리가 다 만족시킬 수 있냐 이 말이에요. 나는 우리 동생들 육남매이기 때문에 어릴 때 우리 동생들을 보고 야 이 새끼야 저 새끼야 욕도 많이 했는데 성경에 보니까 형제 보고 밥통아, 밥통, 그러니까 라가가 밥통이거든요. 머저리, 어? 이 얘기거든요. 개, 개새끼도 아니고 개새끼가 더 그냥 짐승 취급하니까 더 나쁜 욕인데도 불구하고 밥통아, 얘, 얘 모자란 놈아, 왜 어리석은 놈아 이렇게 욕한 거, 욕만 하더라도 지옥에 간다고 그러잖아요. 지옥불에 임한다고. 응? 근데 우리가 그걸 지킬 수 있어요? 아, 아는데도 못 지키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오리를 가자고 하는데, 어? 십리가를 우리가 가질 수는 있냐고요. 내가 다리 아파 죽겠는데 오리 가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저 십리를 가자고 그러면 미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가긴 가겠죠. 억지로. 에? 억지로는 어떻게 가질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어떻게 돼요? 그냥 막 그냥 부하가 치밀죠? 막 이거 지금 막 아유 이러면서 억지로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만 사는 그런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나를 부정하고 부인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먼저 우리가 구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돼요, 안 돼요? 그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비판을 안 하고 살아요? 반드시 우리는 다들 비-, 저도 지금 비판해요. 하지 말라 하면서도 예수님도 비판하지 말라면서 그 비판하지 말라는 그 자체가 비판을 했다니까요. 비판하지 말라는 그 자체가 비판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비판 안 하고 살 수 있냐 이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맨날 우리 성령의 도우심만 구하며 사냐고요. 잘 생각해 보세요. 못 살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 모든 것들이 누가 요구하는 거예요? 율법이 요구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걸 못해요. 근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셨다니까 이거를. 그리고 나는 못했는데 넘겨줬으니 그게 어떻게 은혜가 아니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성령을 구하면서 살 수 없어요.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어떻게 맨날 그러고 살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이게 전부 다 율법의 요구인데 우리 못하니까 예수님이 다 하고 우리한테 먼저 전가시켜준 게 그 대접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율법과 선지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들은 할 수 없어. 율법은 그런 겁니다. 너희들은 절대 할 수 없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전부 다 기가시게 잘라버리는 거야. 너는 절대 할 수 없어. 그러고 나서 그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로만 되는 것이지 너희가 하는 게 아니라고 지금 율법과 선지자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지금 율법과 선지자다 이런 얘기는 그걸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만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율법으로 딱 제시를 했단 말이에요. 우리는 못합니다가 항복하는 것뿐이에요. 그러면 그거는 누가 했다? 예수만이 했다고 확 확인시켜주는 게 율법이에요. 선지자들이 했던 얘기예요. 그 요구고. 그 율법과 선지자를 예수가 다 이루셔가지고 우리에게 거저 전가시켜 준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가 우리를 먼저 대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뭐 문자로 풀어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야, 나 저 사람한테 계란을 갖다가 삼십 개 받으려고 그러면 먼저 어떻게 해? 내가 먼저 저 사람한테 뭐 그냥 사탕을 삼십 개 주면 저 사람이 나한테 뭐 주겠지.
주겠지.
이게 서로 대접을 하면 대접을 받는다고 그러죠? 그 말 아니라고 그랬죠? 뭘 대접한 거였었어요?
예수.
아니, 율법이 요구사항, 율법이 요구하는 이런 모든 것들을 그냥 우리가 어떤 보상 심리로 대접을 하고 대접받은 게 아니고, 지금 우리는 영생을 살아야 돼.
율법 요구하는 모든 걸 대접한 거지. 나를 위해서
죽지 않고 하늘나라에 가야 되는데 가려고 그러면 율법은 반드시 지켜야 돼요. 율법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우리는 도저히 지킬 수가 없어요. 근데 율법이 그걸 요구해. 그러니까 못 지키니까 예수가 다 완성시켜 놓고는, 완전히 해놓고 나서는 그거를 우리한테 줬다는 거야. 이게, 이걸 대접이라고 그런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구구사전에 나오는 그런 식으로 성경을 풀면 도덕책이 돼버려요. 성경은 도덕책이 아니고 하늘나라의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것을 지켜서 우리는 그 율법을 안 지키면 못 가요, 하늘나라에. 그런데 그렇게 예수께서 다 지켜주셔가지고 우리한테 전가시켜 준 거. 그걸 우리가 예수가 우리를 먼저 대접한 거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말합니다. 그래서 황금률이라는 거, 먼저 대접을 받고 싶으면 먼저 남을 먼저 대접이라는 게 황금률이라고 그랬죠? 내가 남에게 대접받기 위해서는
대접을 해야 돼.
어떻게? 계산적으로 먼저 남을 대접해야 한다는 아주 얄팍한 그런 아주 용의주도한 아주 그 잔머리를 쓰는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 황금률은 먼저 대접을 해라. 이거는 내가 계란 삼십 개를 갖다가 받기 위해서 쟤를 꼬셔가지고 먼저 뭐 해? 뭘, 뭘 사주는 것, 먼저 대접하는 것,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거. 그런 용의주도하고 얄팍하고 아주 계산적인 그런 게, 그런 게 황금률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접은. 그런 거는 세상에서도 비난받죠? 아주 그냥 잔머리 쓰는 아주 야매족속이라고 세상에서 비난받아요. 그런 거는 저게 뭘 얻어내려고, 어?
속셈이 있다고.
그렇게 뭐 속셈이 있어가지고 그 세상에서도 비난받을 짓이에요. 그건 순수한 대접이 아니, 아니잖아요. 그렇죠? 순수한 대접이 아니에요. 그건 아주 음흉한 보상과 반대 급부를 전제로 한 무슨 대접이냐면 아주 불쾌한 대접이에요. 기분 나쁜 대접이야.
저놈이 나한테 뭔가 꿍꿍이 서 있어가지고 뭔가 얻어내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하는 거 아주 그건 아주 그냥 불쾌한 대접이야. 그런 대접을 받기 원하냐 이 말이에요. 아주 불쾌해 죽겠는데 나 안 받고 말지. 기분 나빠 내가 그 대접 받는 자체가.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대접을 하라 했겠냐 이 말이에요. 기분 나쁘고 불쾌한 대접을 대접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남을 대접하라고 그렇게 했겠냐고요. 세상에서 안 하는. 근데 그걸 기독교의 기본 근본 윤리라 해가지고 사람들이 신학자들이 그걸 황금윤리래. 율법 중에서 최고라는 황금윤리를 그렇게 신학자들이 이름을 붙여놨다니까요. 그러니까 신학자들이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지금 모르고 갖다 붙인 거예요. 이 세상 것으로. 아니에요 그거. 그게 무슨 황금윤리예요. 개쓰레기지. 불쾌한데 기분 나빠 죽겠는데 쓰레기지 그게. 그렇게 대접하는 거는. 안 그래요? 대접받기 위해서 대접을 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얘기. 그거는 세상 사람들도 기독교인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도 유치해서 그런 거 잘 안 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예수님이 세상 사람도 안 하는 걸 갖다가 대접받기 위해서 대접하라고 했겠냐 이 말이에요. 성경에서 예수님이 그걸 갖다가 그렇게 요구했겠냐고요. 율법과 <clears throat> 선지자의 요구를 완전히 충족시키기 위해서는요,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대접하셨다고 그랬죠. 그런데 그 예수님이 대접은 반드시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한테 뭔가 하면 대접을 받아낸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대접받기 위해서 우리를 대접했으니까 대접이라는 건 반드시 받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누구한테?
우리한테
우리한테. 우리를 대접했으니까 하나님 우리로부터 반드시 대접을 하도록 그렇게 보상, 대접에 대한 보상을 끌어내고 만다는 거예요. 그게 율법과 선지자예요. 그래서 율법과 선지자의 요구는 예수님이 다 지켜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는 뭘로 받아들이냐면 은혜로 받아들여서 내가 못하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 감사합니다.
은혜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어, 영접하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믿는
나는 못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저한테 이런 나한테 이런 거지 같은 나한테 이렇게 해줄 수 있나요? 하면서 대접을 할 수 있나요? 하면서 감사합니다. 받는 거예요. 안 받는 게 아니고 아니 나 못 받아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대접을 못 받는 거니까. 그러고 대접을 하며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렇게. 따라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
대접을 하는 거죠.
우리는 예수를 대접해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려고 이런 걸 지키겠다고 하는 게 대접하는 게 아니고, 아, 예수가 다 했으니까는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걸 안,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게 대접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예수가 돼버려요. 내가 하나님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거 예수님이 다 했기 때문에, 오, 나는 못하는 걸 예수님께서 다 하셨으니까 내가 그걸 믿어드리는 것을 내가 예수를 대접해 드리는 거예요. 반드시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한테 그 대답을 얻어낸다고요. 대접을 받아낸다고요. 그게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가볼게요. 자, 십이 절을 갈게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래. 뭐라고요?
율법이요 하는 대로
먼저 대접을 하고 대접을 받으라는 게 그게 율법이래. 그러니까 율법을 어떻게 했다고요? 선지자들 요구를 어떻게 했다고요? 율법을 하나님이 다